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복을 받은 사람들, 이제 이런 제목으로 오늘 설교를 할 텐데 우리 본문 한번 읽어봅시다. 제가 봉독해 올릴게요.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가라사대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이 가장 복을 받은 사람, 사도행전 13장에 보면 이 사람들은 진짜로 성경에서 가장 복을 받은 사람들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이 사람들이 복음을 제대로 깨달은 사람들이죠. 완전히 이게 금식으로 이렇게 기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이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가지고 파송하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면 처음으로 이 파송 선교사가 되는 거예요. 바나바와 사울이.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복을 받았어요. 우리도 사실은 복을 받은 사람이죠. 이 복음, 복된 소식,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러한 놀라운 사실을 알고 그 예수님을 영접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뭐 복을 받은 사람이죠. 복된 소식을 받았잖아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런 복된 소식을 받았잖아요. 진짜 원죄는 물론 진짜 이 자범죄, 뭐 우상숭배, 죄까지 다 사함을 받는, 그래가지고 진짜 천국을 보장받는 그런 축복을 받았는데, 이 사람들은 또 그것을 받고도 이제는 성령 충만 받아가지고 이제 그 기도하다가 두 사람을 세워서 보내라는 거예요. 선교사로. 그러니까 이 선교사로 파송받은 이 두 사람은 또 얼마나 또 축복을 받은 사람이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복음을 사실은 제대로 깨달은 사람들이다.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에 뭐 5명만 있겠어요? 많이 있죠. 보면은 안디옥 교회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다 그랬으네요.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이 5명이서 진짜로 기도를 많이 했나 봐요. 그래서 성령 충만 받고 성령 기도를 하니까 이 바나바와 사울을 선교사로 파송을 시키라는 이제 그런 응답을 이제 받게 되는 거죠. 이건 5명 한 팀만 있어도 이제 이 모든 일이 일어나는 거죠. 우리가 이 성경을 읽다 보면요, 이 성경에 이 숨어 있는 그런 게 많이 있죠. 창세기 3장에 선악과를 먹지 말라. 그 왜 먹지 말라 그래?
그 많은 사람들이 왜 먹지 말라는지 몰라요. 또 창세기 3장 15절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 무슨 뭐 이상한 소리. 이거 잘 모르죠. 많은 사람들이. 이게 설명을 제대로 잘 듣지 않으면 모르는 거죠. 설명을 뭐 하기는 해줘도 잘 깨닫지 못하는데요. 여러분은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이 선악과 이것도 왜 만들었는지, 왜 또 따먹게 됐는지 그 이유 알잖아요. 이 뱀이 진짜로 아주 진짜로 그 이 뱀 속에 이 마귀가 들어갔어요. 영적인 존재가. 그래서 거짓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안다는 자체가 바로 여러분은 축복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창세기 3장 15절 여인의 후손, 그분이 그리스도라는 걸 안다는 자체가 그것이 축복을 받은 거죠. 그것만이 아니에요. 창세기 6장에 보면 방주를 지라고 그래요. 방주를. 근데 그것도 방주를 짓는데 잣나무로 지라고 그러는 거죠. 왜 잣나무로 지라고 그래요? 잣나무가 잘 안 썩어요. 그래서 잣나무로 지라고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또 그 배 안에, 그 방주 안에다가 칸들을 막으래요. 칸을 막으라는 거예요. 칸을. 여러분, 이게 길면은 힘이 있어요, 없어요? 중간에 칸을 막으면 힘이 있죠. 파도가 쳐도 배가 안 부서지는 거예요. 칸을 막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요, 노아에게 잣나무로 만들어라. 잘 썩지 않는 나무, 잣나무로 만들어라. 그리고 그 안에 칸들을 막아라. 그리고 이 역청 알죠? 그 아스팔트 이거 저기 저 아스팔트 그거 그 도로 포장할 때 시커먼 거 그거 그게 물이 안 통과되거든요. 그걸로 안과 밖으로 칠해라. 여러분, 안에만 칠하면 안 돼. 바깥에도 칠해요. 그러면 나무가 두께가 있잖아요. 바깥에 안에를 칠하면 바깥에서 뚫고더라도 안에서 또 막히잖아요. 안과 밖으로 칠해라. 이것도 또 영적으로 보면은 우리 방주가 그리스도를 예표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우리에게 에베소서 6장에 하나님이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그러죠. 그거나 똑같은 거죠. 이게 물이 새면 안 되니까 안과 밖으로 역청도 칠해라. 그리고 또 방주의 길이까지도 또 다 얘기해 주시잖아요. 하나님께서. 길이가 300, 광이 넓이가 50, 높이가 30. 그 사이즈가 또 정확하게 가장 안전한 사이즈라는 거죠. 방주에 엔진이 있을까요? 방주에 엔진이 없어요. 그냥 떠서 그냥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안전하게.
퍼펙트 스톰이라는 영화를 보면요, 그 배가 그 파도를 넘다가 결국 파도가 엄청나게 세니까 파도를 넘지 못하고 그냥 뒤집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죠. 근데 이 기록지가 300, 그 다음에 50, 30 이것이 아주 너무너무나 안전한 그러한 사이즈로 만들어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껏 이것보다 더 안전한 배는 없다는 거죠. 왜? 하나님 완벽하신 분이잖아요. 그거보다 또 위에서부터 또 창을 내래. 창문을 만드는데 한기외시로 내고 옆으로 만들고 상중하로 만들으래. 얼마나 하나님이 이렇게 자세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시니까 그렇게 만드신 거가 다 주시는 거죠. 여러분, 희생제물이라는 소리 들어봤어요? 희생제물. 희생제물을 드리라. 출애굽기 3장 18절에 보면 여호와께 희생제물을 드려라. 원죄를 지은 인간들은 희생제물을 드려야지 되는 거죠. 이사야 7장 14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말을 알아들어요? 여러분은? 그 말을 알아들으니까 여러분은 복이 있는 거예요. 이 말을 못 무슨 처녀가 아기를 가져? 말도 안 되지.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그래요? 그 사람들은 복을 못 받은 사람들이에요. 이러한 영적으로 숨어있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이다 그거죠. 마태복음 16장 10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걸 제대로 아는 사람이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복을 받은 사람들이다. 진짜로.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에 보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하나님이 누구한테 줬다고요? 예수님한테 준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친 모든 것들이 어디에 있어요? 성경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셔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고 제자들에게 가르친 모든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것을 가서 모든 족속으로 가서 지키게 하라는 거예요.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 가르치기만 하지 말고 지키게 하라. 그러니까 술 취하지 말라, 방탕한 것이다. 술 취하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지키게 하라는 거예요. 듣기만 하면 소용없어요. 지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꼭 복을 받은 사람이면 그 말씀을 여러분이 지키고 가서 또 다른 사람한테 가르쳐 지키게 해야 돼요. 또 예수님이 얘기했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을 믿으셔야 돼요. 항상 함께 있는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사마리아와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증인이 되게 만들겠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꼭 이것을 말씀을 마음편에 담고 진짜로 지켜 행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또 다른 사람에게도 가르쳐서 가르치고 지키고 행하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들도 복을 받은 사람들이 되게 하셔야 돼요. 아예 이거에 사명을 띠고 바울과 바나바가 파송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이 성경에서 가장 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두 사람이. 진짜 이들은 5명이서 안디옥 교회의 그 5명이서 성령 인도를 받기 위해서 뭐 했어요? 밥도 안 먹고 금식으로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가는 곳곳마다 전도의 문이 열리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도 마찬가지지만 지금도 이 성령에 충만하면 하나님이 전도의 문을 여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하시는 그 전도의 문을 여는 거를 우리가 발견을 해야 돼요. 내 자동차를 받고 도망간 그 유대인 할아버지 마빈 옌티스라는 사람. 아니 저놈이 그냥 왜 내 차를 받고 도망가 저 나쁜 놈 같으니라고 그랬다 하면 성령인도를 못 받는 거죠. 아, 이 사람이 이 복음 말씀을 듣고 싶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를 하셨구나. 이렇게 성령 인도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안경점을 하고 있는 장로님한테는 어떤 사람이 할아버지가 와서 안경을 맞췄는데 안경이 안 맞는다고, 자기 눈에 안 맞는다고 찾아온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또 이렇게 좀 잘해서 보내드렸더니 또 한 달 있다 또 찾아온 거예요. 세 번을 찾아왔으니까 이 장로님이 막 화가 나가지고 싸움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장로님 그게 아니에요. 가서 복음 얘기하라고, 지금 복음 얘기해서 나 구원 좀 시켜달라고 온 건데 그걸 갖다가 싸움을 하시면 안 되죠. 또 한 번 오시면 그 복음 전하세요. 내가. 그래가지고는 복음을 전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부터는 안 온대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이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이 사도행전 10장에도 보면 고넬료로 하는 백부장이 막 기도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그 천사를 보내가지고 베드로 통해서 가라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전도문을 하나님이 막 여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성령 충만 안 하면 그것을 우리가 놓치게 되는 거죠.
이 뭐 지금 13장 우리가 끝까지 안 봤지만 이 박수 무당 나오죠. 이 바울과 바나바가 간다. 이제 바보라는 그 지역에 이르렀는데 바예수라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 박수를 만나죠. 지금으로 말하면 무당을 만난 거예요. 근데 이 무당이 막 대적을 하는 거예요. 총독으로 예수 못 믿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예. 막 사울이 성령이 충만해갖고 너 잠시 동안 눈을 못 보게 될 거다. 그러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잘 봐야 돼요. 이 백부장한테 나타나신 그 저기 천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죠. 예. 이 마귀의 자식이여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않겠냐. 그러면 뭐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어서 네가 소경이 되겠다. 얼마 동안 해를 못 본다. 그리고 그런 것이 다 전도의 문이거든요. 사도행전에 보면요, 성령행전이라고 그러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그 일들이 결국은 하나님이 계속 문을 여시는 거예요. 루디아의 마음도 누가 열었다고 그랬어요? 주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 계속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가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그럼 성령을 충만받겠냐? 성령의 인도받으려고 기도하면 돼요. 그러니까 내 개인 개인대로 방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 문을 여시는구나, 이것이 발견되어지는 거예요. 어떤 때는요, 지나간 다음에 알게 돼요. 제가 맨 처음에 초창기 때 그게 그 사람이 복음 전해달라고 그랬던 거구나. 지나간 다음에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것을 놓고 사실적으로 기도를 하면 하나님 지금 이 문을 여시는 거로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러면 가서 담대하게 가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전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초점을 딱 여기에 맞춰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진짜 그 사실을 믿게 만들고 그 다음에 영접하게 만들었구나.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구나. 이 사실을 절대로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이 사단 마귀는 뭐 좀 잘못하고 실수하고 넘어지고 우리가 그러면 뭐 내가 구원 못 받았나, 뭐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가, 뭐 이 엉뚱한 소리 하게 돼요. 혼자서라도 그딴 소리 절대로 그 소리를 들으면 안 돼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이 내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거잖아요. 그 사실을 내가 여러분하고 만나게 된 것도 이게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거잖아요. 복음 듣게 하려고. 그래서 이것을 놓고 그것을 기도하는데 기도가 되어지는 단계까지 가시면 돼요. 그러면 전도가 되어지는 그런 단계까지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진짜로 사도행전 13장에 바울과 바나바처럼 가장 성경에서 가장 복을 받은 사람처럼 여러분도 가장 복을 받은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정말 불쌍히 여겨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제는 우리를 또 정말 이 세상에 내보내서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에게 담대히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는 그런 또 사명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정말 복받은 그런 사람들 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무엇을 하든지 아버지 하나님의 그 정말 소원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하나님 정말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